네, 안녕하세요. Jeweller 이인창입니다. 코로나가 점점 잠잠해지고 또 위중증 환자나 또 사망자가 줄어들면서 이렇게 일상으로 복귀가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오늘자 뉴스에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야외에서 마스크도 벗는다고 해요. 이 소식이 다른 것보다 특별히 더 반가운 이유는 저희 주얼리 업계가 일단 사회적으로 거리두기를 하면서 만남이 줄어들게 되고 또 재택근무를 하게 되고 또 마스크를 쓰면서 스스로를 꾸며야 될 이유가 점점 없어지는 그런 상황에 놓이니까 주얼리 귀걸이 매출이라든지 목걸이 매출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줄어들었던 거거든요. 특히 마스크를 쓰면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끈 때문에 직접적으로 불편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고요. 주얼리 산업은 아시다시피 코로나에 정말 직격탄을 맞았던 그런 업종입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마스크를 벗게 된다? 또 지금 정확한 발표가 나와야 알겠지만은 새롭게 당선된 윤석열 대통령 인수위에서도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게 하겠다 이런 발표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 부분은 조만간 진행될 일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보다 먼저 마스크를 벗기 시작한 해외 사례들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 주얼리 마스크를 벗기 시작하면서 주얼리와 보석 판매량이 상당히 늘었고 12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에 이를 거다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거리두기만 지금 해제된 지난주나 지지난주에 따르면은 당장 매출이 보시면 현대백화점에서 주얼리 매출이 30% 정도 늘었다 이런 기사도 볼 수 있었어요. 그만큼 사람과의 만남이 더 자주 일어나게 되고 나를 꾸며야 될 이유가 더 많이 생긴 거기 때문에 화장품이라든지 주얼리라든지 매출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우리 주얼러들이 또 이런 시기에 좋은 흐름을 타서 귀걸이라든지 목걸이라든지 이런 주얼리 판매량을 상당히 또 회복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프라인에서도 이 시기를 대비해서 중저가부터 또 다양한 소비자층을 커버할 수 있는 주얼리 상품들을 어느 정도 깔아놔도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이런 일상이 정말 다시 봉쇄되지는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우리 주얼리 산업이 더 힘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도 조금씩 정상화되면서 이렇게 국제 금값도 내려오고 있고요. 지금 인플레라는 이런 변수가 있긴 하지만은 또 안정된 금값 속에서 산업 자체의 활성화도 이루어지니까 그 부분도 기대해보게 됩니다. 지금 달러가 너무 많이 올라서 떨어진 국제 금값에 비해서 또 한국의 금은 상당히 높은 수준을 일단은 유지는 하고 있어요. 미국 지금 달러 가치가 거의 10년 만에 최고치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금값은 우리 산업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조금 더 지금의 상황들을 좀 확인해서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